지금으로부터 불기 이천오백육십팔 년 음력 유월 이십사일 관음제일을 맞이하며 구백사십이 일차 아침 다라니 기도를 봉행하겠습니다. 금일부터는 칠월 백중까지 일심으로 모든 불자님들과 함께 칠월 백중 용맹정진 기도를 봉행합니다. 일체의 인연 영가님의 왕생극락을 발원하시기를 두 손 모아 간청드립니다. 일심으로 삼보전에 귀의합니다. 거룩하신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거룩하신 가르침에 귀의합니다. 거룩하신 스님들께 귀의합니다. 지계진언 옴 살바바라제 목자히리다야 사바화 옴 살바바라제 목자히리다야 사바화 옴 살바바라제 목자히리다야 사바화. 정구업진언 소리 소리 마하소리 소소리 사바와 소리 소리 마하소리 소소리 사바와 소리 소리 마하소리 소소리 사바와. 정지진언 옴나요 바와다 살바달마 옴나요 바와다 살바달마 옴나요 바와다 살바달마. 해진언 옴 소리 마리 마마리 소소마리 사바화 옴 소리 마리 마마리 소소마리 사바화 옴 소리 마리 마마리 소소마리 사바화. 정삼업진언 옴 살바바바 수다 살바달마 사바바바 수도함 옴 살바바바 수다 살바달마 사바바바 수도함 옴 살바바바 수다 살바달마 사바바바 수도함.
계도도장진언 옴 아모가 자라미 만기소로소로 사바와 옴 아모가 자라미 만기 소로소로 사바와 옴 아모가 자라미 만기 소로소로 사바와. 오방내외 아니제신진어 나무 사만다 모다나 몸 도로도로 지미 사바와 나무 사만다 모다나 몸 도로도로 지미 사바와 나무 사만다 모다나 몸 도로도로 지미 사바와. 정법계진언 나자색선배 공점이혐제 여피계 명조와 치지여 정상진언 동곡계 무량종제제 일체초계처 당가처자먼 나무 사만다 모다남남 나무 사만다 모다남남 나무 사만다 모다남남. 세향소아진언하고 미성정지비소아와 성정지계양변세법계 중생심지급정도량실령정정 형수혼역조계고족신고저고분양 반야원조해탈만 군생동의 복계영 나무 사만다 모다나 옴무로호로전나라마동계 사바와. 나무 사만다 모다나 몸노로워로전나라 마동계 사바와 나무 사만다 모다나 모험모로호로전나라 마동계 사바와. 거룩하신 부처님, 어리석은 삶으로 살아온 상처투성이의 몸 이끌고 부처님 앞에 무릎 꿇고 참회 드리옵니다. 삼세의 업장 속에서 방황했던 시간, 세상 파도에 피던 어리석은 마음, 깨끗함 받으러 절망과 좌절에서 벗어나 부처님께로 나아갑니다. 한없는 부처님의 자비하신 사랑 알면서도 죄악의 늪에서 허우적대던 어리석은 중생, 상처받은 몸 이끌고 부처님 앞에 무릎 꿇어 참회하오며 두 손 모아 기도드리옵니다. 참회진언 옴 살바모자모지사다야 사바와 옴 살바모자모지사다야 사바와 옴 살바모자모지사다야 사바와 답살모제진언 옴 이제리니 사바와 옴 이제리니 사바와 옴 이제리니 사바와 해원결진언 옴 삼다라 가닥 사바와 옴 삼다라 가닥 사바와 옴 삼다라 가닥 사바와 희백생원과 던더니 옴마와함막 옴마와함막 옴마와함막. 금일 기도 정진에 임하는 모든 동참 불제자는 이 다라니를 부처님의 정수리에 광명으로부터 받아 지니며 요행수나 그릇된 욕심이 아닌 지혜로운 마음을 구하며 최상의 깨달음 이루고자 한마음 한뜻으로 임하며 시방의 여래가 이 주문의 마음 잡아서 모든 말을 황복받으시고 모든 외도를 제압하셨음을 바로 알며 시방의 여래가 이 주문의 마음을 타서 보련화에 앉아 미진국토에 용화하심을 알며 시방의 여래가 이 주문의 마음에 위하여 능히 시방에서 여러 가지 고통 구제하여 주심을 알며 지옥, 아귀, 축생의 고통과 눈멀고 귀 어둡고 벙어리 된 고통과 원수와 만나는 고통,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지는 고통, 구해도 얻지 못하는 고통, 오훔이 치성하는 고통과 크고 작은 횡액을 동시에 벗어나게 하시며 바람, 불, 물의 난리와 기갈과 빈궁이 수행자의 생각을 따라 소멸하게 된다 함을 믿으오며 금일 기도에 임하옵니다. 금일 기도 정진하는 모든 불제자는 조금도 이 주문에 의심내지 않는 마음으로 지송하여 미묘한 장구로서 시방의 모든 부처님 출생하게 하고 시방여래가 이 주문의 마음으로 인하여 최상의 깨달음을 성취하여 주시오며 기도 발원 드리는 일체의 인연 영가님들께서도 최상의 가르침 안에서 바른 지혜 깨달아 얻어 해탈과 대열반의 길 이루시어 왕생극락하시길 두 손 모아 서원합니다. 삼매야계진언 옴 삼매야따밤 옴 삼매야따밤 옴 삼매야따밤 무상심심미묘법 백천만겁난조부 하금문견득소지의 원의 열의 진실의 개법장진언 마라나 마라다 오 마라나 마라다 오 마라나 마라다 도영진언 엄바와라 언제오고 엄바와라 언제오고 엄바와라 언제요 결계진언 옴마니미나예 다라다라 후엄 후엄 사바화 후엄마니미나예 다라다라 후엄 후엄 사바화 후엄마니미나예 다라다라 후엄 후엄 사바화 분양진언 옴도바시게 구로바 어린이 서바화 옴도바시게 구로바 어린이 서바화 옴도바시게 구로바 어린이 서바화 정법계진언 옴남 옴남 옴나무 심진언 옴 지레 몸 지레 몸 지레 면양진언 옴 바라도비야옴 옴 바라 도비야옴 옴 바라도비야옴 전부 전부 첨 전부 아가셔 전부 박열라 전부 완발라 전부 비라 전부 반절라 전부 아루가 전부 바모 전부 살보모 전부 살도닐하모 전부 비바로가 절보 주무보섬모 전부 내연나 전부 벌알려드연모 디랄라 전부 잘라 전부 비실바리요 전부 소살도랄바 전부 비여자수제범 히리덤비섬비 자갑결랍시 잡결랍미 선디지리시리 결랍마 벌라발랄레 헤레 벌랄베 벌랄라러니 달리 홀라달레 서라 저저저저 히리미리 이결대 답게 답고려 달리 달리 미리 모래도 대고래 미리 양교저더비 열리기리 모르기니 교살저 미리 징계동계 동결에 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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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로 솔로 메레 메레 데 메레 데 빈자도 허리리 후로 후로로 전부 전부 점전부 아가셔 전부 박열라 전부 안벌라 전부 비라 전부 발절라 전부 하루가 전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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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도모 전부 살도닐 하모 전부 비바루가 잘모 전부 두보 삼보 전부 내연나 전부 몰랄요 삼모 디랄라 전부 잘라 전부 비셀바리요 전부 서살도랄바 전부 비여자소제 맘히레 담배 선배 잡결납시 잡결라 휘수리 지리시리 결랄보 볼라 벌랄레 시리 벌랄비 볼랄 요련니 달리 홀라달리 물어 저저저저 히리미리 해결대 닦게 닦고도 달래 달래 메레 마대 더 대고리 미리 양교저더비 일레게레 버러게레 더자서 미리 동기 동계 동교리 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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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로 설도 미리 미리대 미리대 빈자도 후리 히리 후로 후로로 전부 전부 점전부 아가조 전부 박열라 전부 한벌라 전부 비라 전부 바절라 전부 아루가 전부 반부 전부 살돈뭐 전부 살돈일 한모 전부 비바루가 절부 전부 호보 전부 전부 내연아 전부 별랄로 전부 디랄라 전부 찰라 전부 비실라 비요 전부 서설 도랄바 전부 비요 자소제 발일대 담비 삼비 잡결랍시 잡결랍 열시대 세리 세리 발랄마 벌랄 발랄레 도에데 벌랄베 벌랄 저러니 달레 홀라 달레 벌어저저저저 히리 미리 해결대 답게 탁겨로 달레 달레 미리 못해도 대고리 미리 향교저 더비 열레게리 물어디엔데 저자섬미리 징계동계 동결이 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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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로 설도 미래 미리대 미리대 빈자도 후리 히리 후로 후로로 전부 전부 점전부 아가저 전부 박열라 전부 안벌라 전부 비라 전부 바절라 전부 아루가 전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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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돈뭐 전부 살도니 만모 전부 비바로가 철보 전부 원모 전부 전부 대연나 전부 별날려 전부 삼모디랄라 전부 잘라 전부 비셀바디여 전부 셔살러랄바 전부 비여자소제발리리 돈비 좀비 잡결납시 잡결라 비세우리 세리 세리 멸랄모 벌라 벌랄레 히리 벌랄베 헐랄저러네 달래 헐랄 달래 바라저저저저 히레 미레 해결대 다게 다겨로 달래 달래 미레 머라대 해도대 고리 미리 영겨주더비 얼레게레 보라게레 저사범 이레 정계 동계 동교리 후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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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로 미리 미리 대 미리 대 빈자도 홀로 히리 후루 후루로 전부 전부 점전부 아가서 전부 박열라 전부 안벌라 전부 비라 전부 바절라 전부 아루가 전부 담보 전부 살덤보 전부 살도니 하마 전부 비바루가 잘보 전부 위원부 전부 전부 내연아 전부 벌랄려 전부 디랄라 전부 잘라 전부 비실바리요 전부 서살도랄바 전부 비여자소재 마음히리 덤비 전미 작결랍시 작결랍 예소래 세레 세레 결랄 뭐 밀랄랄리 어이리 벌랄비 헐랄저러니 달래 헐라 달래 멀어져 저저저 히리 미래 해결대 다게 다겨로 달래 달래 미래 마대 더대 고리 미래 영교주더비 올게게리 벼러지리 주어 자선미래 정계 동계 종교리 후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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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루 설도 미래 미리대 미리대 민자도 허리 히리 후루 후루로 지정보살멸 정업진언 옴보라마리다니 서바와 오암보라마리다니 서바와 오암보라마리다니 서바와 광명진언 오마목가바히로 자나마와 무도라마네 파도마조바라 보라바로 다야홈 옴마모카 바히로 자나마와 무도라마네 파도마조바라 보라바로 다야호 아모마모카 바히로 자나마와 무도라마네 파도마조바라 보라바로 다야홈 오마모카바이로 자나마와 무도라마네 파도마 주바라보라바로 타야후아 모마모카바이로 자나마화무도라 마니 파도마 주바라부라바로 타야후 오마모가바이로 자나마와무도라마니 파도마 저바라보라바로 타야후아 모마모카바이로 자나마화무도라마니 파도마 저바라보라바로 타야후. 늘 저희 마음자리 계시며 따스한 자비의 품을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는 부처님 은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부처님의 크신 지혜의 진언 정진하도록 저희들에게 법석을 허락하여 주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힘들고 괴로운 많은 시련을 겪어야 하고 오랜 세월 슬픔과 눈물로 견딘 뒤에서라야 기쁨을 알고 만족을 배우고 희망을 지니고 감사할 줄 알게 하는 것, 이것이 부처님의 크신 뜻임을 알며 감사드리옵니다. 참으로 견디기 힘든 시련 겪고 생사의 경계선을 밟아본 사람이라야 작은 곳에서도 기쁨을 느끼고 작은 것에서도 만족을 배우고 낮은 곳에 있어도 희망을 잃지 않고 어두운 곳에 처해서도 감사를 느낄 수 있도록 하는 것, 이것이 부처님의 가르치심인 줄 알며 그 뜻에 감사드리옵니다. 나를 이길 힘과 지혜를 주시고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의 힘을 주시며 그것이 나의 노력으로 이루어질 수 있다는, 그것이 다름 아닌 감사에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는 부처님의 참된 가르침에 감사드리옵니다. 늘 부처님을 배경삼아 나의 삶에 이루어질 웃고 울고 하는 모든 일 안에 부처님을 향한 감사가 있기를 간절히 발원드리옵니다.
대자대비하신 부처님, 지혜와 자비 끝이 없으시고 막힘없는 위신력 한이 없으시며 일체 중생을 감싸 깨달음의 언덕으로 인도하심에 저희 지성 기울여 계수하옵니다. 본사 세존이시여, 오늘 간절한 마음으로 서원 드리움과 같이 저와 우리 가족 모두와 그동안 인연이 있거나 없는 일체 유주무주 영가님들께서 오늘의 서원으로 극락왕생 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하옵니다. 바라옵건대 대자비 원력으로 섭수하여 주시옵소서. 아미타 부처님이시여, 크신 원력으로 영가를 섭수하여 주시오며 극락 연화도량에서 불보살님 항상 배워 미묘 법문 깨달아지이다. 크신 위덕 갖추고 찬란한 대위덕 성취하여 큰 광명으로 온 국토 비추어 이 땅 모든 중생 널리 제도하여 지이다. 대자비 세존이시여, 바라옵건대 저희 가정과 그 가족에게 각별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부모님과 자손과 형제들과 권속들이 모두 다 건강하고 화목하며 수명은 수미산처럼 높아지고 복과 지혜는 바다처럼 넓어지며 재난은 눈처럼 쓰러지며 뜻하는 일 모두 원만하게 성취하여 지이다. 오늘 이후 저희 가정에 밝고 따뜻한 은혜의 흥기 더욱 크게 넘쳐 널리 모든 이웃에게 빛이 되고 힘이 되며 겨레와 나라 위에 큰 공 이루며 부처님 법을 전하고 국불국토를 성취하여 일체 유정과 더불어 다 함께 무상정각 이루어지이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모두 성불하십시오.